사내대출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 회생을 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점을 조금 같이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. 내 신용대출이나 은행대출, 카드사 대출 이런 것들은요, 회생을 할 때 그냥 해당 은행이나 공금융기관에 가서 이 채무에 대한 부채증명원을 발급을 해오면 돼요. 그 과정에서 내 회사가 알게 될 일은 없으니까 사실 상관은 없는데, 회사가 직접 발급해 줘야 됩니다. 이 사람의 현재 채무가 얼마다라고 하는 공문서를 발급을 해줘야 되니까 아무래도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의 인사팀이라든지 내 팀장님이나 이런 사람들이 내 회생 사실을 알게 돼버리는 거예요. 많은 분들이 회생을 할 때 아예 세나대출을 좀 빼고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이게 불가능한 이유가 급여명세서 제출을 할 때 사내대출에 대한 차감 내역이 나와요. 결과적으로 이 사내대출을 빼고 진행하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보셔야 돼요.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이 사내대출을 반드시 꼭 빼고 해야만 된다라고 하면은 되려 회생하기 전에 어떻게든 간에 완납을 하고 접수하십시오. 그거 이외에는 사내대출을 제외하고 개인회생하는 거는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돼요. 물론 이제 회생하기 직전에 내 사내대출만 완납을 하고 진행한다라고 하는 거를 회생법원에서 편파변제라고 뭐라고 할 수는 있지만, 그 금액만큼 변제금이 오를지언정 회생이 기각이 되거나 폐지가 되거나 혹은 회사에서 내 회생 사실을 알게 될 일은 없는 거잖아요. 한마디로 내가 이 사내대출을 무조건 꼭 빼야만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간에 자금을 마련해서 이 사내대출을 완납을 하고 접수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겁니다.